방금 한 거라서 따뜻하고 맛있죠.
우리 이거 보이스 안 들어가도 되지?
보이시는 많이 빼면 돼요.
안녕하십니까. 사진을 통해 한 인물의 삶을 이야기하는 괴짜사진가 TV 사진가 임창식입니다. 오늘은 직접 한번 어, 간략하게 소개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 먼저 한번 이야기해 보시죠.
예, 안녕하십니까. 정혜경입니다.
어, 잘 안 들렸어요?
아, 정...
다시 조금 더 얘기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성함을.
네, 안녕하십니까. 아, 저는 정혜경입니다. 예, 제가 바다 해자를 써서 아, 이름이 좀 여자 이름 같아서 좀, 예, 예.
아, 그러니까요. 전 탁 들으니까 예.
근데 저희 형제들이 십일 남매인데, 아, 아버지가 나중에는 이름 짓는 게 귀찮으셨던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제가 경자년생인데, 예, 그냥 경자 따서, 예, 해경 이렇게.
아, 미리 음, 음, 음. 아, 전, 전 생각하기에 이제 그렇게 생각했었습니다. 이게 저장해놨던 이름인데 성별이 달라가지고 아예 그냥 던지자 이런 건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니었군요.
<laughs>
어.
그런 건 아니, 아, 아니실 것 같아요. 저희 누나 중에 뭐 갑순이도 있고 인순이도 있는데 그걸 뭐 굳이 저장까지 <laughs> 했을 일은 없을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네.
예, 예. 어, 이거 제가 여행 다닐 때마다 늘 쓰는 건데, 여기에 보면, 어, 윤동주, 예, 윤, 윤동주 사진이 있을 겁니다.
네. 이렇게 보여주시면 돼요.
그러니까 이분이 이천십팔 년도에 탄생 백 주년, 어, 그 행사들이 많았어요.
음.
예, 제가 그때 이제 가서 듣고, 어, 시도 굉장히 좋고, 삶도 좀 애달픈 게 많았잖아요.
그쵸?
그래서 나갈 때마다 우리 동주 형이랑 같이, 동주 형이, 예, 구경을 못 하셨으니까 저랑 같이.
음. 같이 나가는 겁니까? 어쨌든 형님이니까 머리 위에.
그렇죠. 그렇죠.
<laughs> 아, 그러셨군요.
예. 예.
어쨌든 모자 하나도 이렇게.
그래서 늘, 예, 예, 다른 사람 아니고 꼭 유-, 예, 동주 형하고 같이, 예.
예. 네. 저희 그 프로그램에 이렇게 출연하시면 뭘 준비해서 오셔야 된다는 건 알고 계시죠?
뭘 준비를 해야 되나요?
음료수 가지고 오시라고 그랬는데 음료수를 안 갖고 오셨어요.
아, 음료수요? 예, 음료수는 안 갖고 오고 제가 좋아하는 꽈배기를 <laughs> 꽈배기 그래서 근데 이렇게 브랜드가 노출이 돼도, 어, 되나요?
다른 거, 예. 이렇게. 그래서 지금 가, 이렇게 세로로 놨습니다.
아, 옆으로 좀 가리시고, 예.
옆으로 안 놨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, 나중에 이렇게 착 되면, 어, 우리한테 스폰해주면 그때, 어, 오픈하겠는데, 네, 스폰은
예. 아, 스폰. 예, 제가 사장님한테 한번 말씀드릴게요.
근데 직접 스폰해 주셨잖아요.
예.
네, 그냥 괜찮습니다, 저희도.
아, 아, 그건 예의죠. 이렇게.
<laughs> 네.
예, 친구 집에 오는데 그래도 뭐 맨손으로 올 수 있으니까.
아, 이거 도너츠가 그 굉장히 고가예요. 세 개 이천 원짜리. <laughs> 시청자 여러분들이 좀 양해해 주신다면 먹으면서 자연스럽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. 아유, 이, 되게, 아, 이거, 이거 말고 좀 꽈배기로.
꽈배기, 꽈배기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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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, 저는 그러면 꽈, 어, 이건가 보네요. 꽈배기.
네, 네, 네.
저는 그러면 추러스로.
어, 사실은, 예, 추러스가 더 맛있는데.
네. 아, 그러니까 계피향이 좀 뛰어난 것 같아요.
예.
예.
그냥, 예, 예, 예.
어우! 맛있습니다. 자, 드시면서 얹히게, 네, 바로 저, 저 <laughs> 얹히게 좀 해드리겠습니다.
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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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저 예전에 직장 생활을 하셨었잖아요.
네. 예, 예. 직장 생활 오래 했죠.
제가 듣기에, 네.
예, 예.
저 그때 이제 맡으셨던 업무가 어떤 건지 조금 소개시켜 줄 수 있나요?
제가 그 대한민국 굴지의 통신회사 K모사에서
네. 아, 엑스티 사 모티사.
K, 아, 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 예.
예. 모, 모티사, 예, 예.
그, 와.
그래서 근무를 한 삼십 년 했는데, 뭐 여러 가지 업무를 맡았습니다.
네.
근데 이제 맨 마지막에는 그 유일한 위성 통신회사, 예, 케이티셋이라는 데에서, 예, 마지막 근무를 했습니다.
아. 네. 아, 거기, 거기가 이제 마지막 저기였었군요.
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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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게 되게 민감한 질문일 수 있는데 제가 긴급하게 좀 얘기를 들었어요. 어떤 분한테서 그 제보가 들어와가지고 어, 뭐 지구 표면 위에 있는 게 아니라 저쪽 그, 저 우주에 있는 거 이렇게 스케일 크시게 파셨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
예. 뭐라고요? 뭐라고요?
팔았다고요?
아, 제가 판 거는 아니지만, 예, 아, 어쨌든, 예, 파는 사실은 있습니다.
네.
회사에서.
예, 그래서 그 그런 위성, 인공위성 이런 거 막 파시고 대단하십니다.
예, 예, 예. 네. 예, 뭐, 아니, 제가 판 게 아니라니까요. 제가, 제가 판 건 아니고, 예, 저희 이제 전임 분들이 좀 파셨는데, 예, 그게, 예, 결국에 이제 저희들이 패소했어요.
<laughs> 네. 네. <laughs>
국제 소송을 걸어서 그걸 다시 찾아오려고 했는데, 안타깝게도 패소했습니다.
아, 네네. 네. 뭐 여기는 뭐 제가 얘기하는 건 그냥 겉핥기니까요.
예.
청문회가 아니니까요. 또 청문회도 나가신 걸로 그시죠?
예. 예, 청문회도 나가서 모 국회의원한테 제가, 예, 엄청 혼나고, 예, 저 때문에 정회가 됐어요.
네. 네.
뭐 말을 그따구로 하느냐 뭐 이러면서 저는 별말 안 했는데, 그래서 또 회사 분들한테 또 혼나고, 예,
아마 그분이 할 말이 없었을 거예요. 그래서 정회했었을 수도 있어요.
어, 뭐 그랬는지 모르겠는데, 밥 먹고 와서 그래서 또 한 십 분 동안 또 후달구다가, 아, 아, 이런 표현을 쓰면 안 돼.
아.
<laughs> 저는, 예, 그래서 뭐 대신 혼나고 왔습니다.
<laughs> 청문회 스타였었구나. <laughs>
예, 예, 예.
아, 그래도 이렇게 그런 어떤 뭐 그 인류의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만 하는 그런 인공위성 쪽도 계셨었고, 또 그거보다 더 작은 수의 사람이 간다는 청문회도 다녀오셨고. 그러니까
<laughs> 그 자랑거리는 아닌데 청문회 간 게.
예, 근데 어쨌든 그, 그 뭐 특별한 게 그 직장 생활을 하셨다라고만 하실 수도 있었다고 생각하신 하는데, 그럼 이제 퇴직 후에는 어, 어떠한 일들을 하고 계십니까?
예. 예. 예, 예. 어, 퇴직을 일단 갑작스럽게 하게 됐어요.
가- 그렇겠죠.
어느 날 갑자기 이제 예, 예.
청문회 나가셨으니까.
<laughs> 어, 청문회가 어느 정도 영향을 줬는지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어, 자리를 비워야겠다. 책상을 비워야겠다. 이, 이,
아, 스스로 그런 생각이 드셨어요?
어, 뭐 이제나 저제나 사실은 생각을 했죠. 나이가 이제 점점 들고 그게 또 당연한 수순이고.
네.
음, 근데 이제 어느 날 갑자기 그 얘기를 들으니까 좀 가슴이 답답해지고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나 그런 걱정이 한편으로 들면서 한편으로는 잘 됐다.
아, 아, 넘치는 해방감도 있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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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내가 이제 앞으로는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 수 있겠구나.
음.
그런 생각들이 좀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했는데 그렇게 슬프거나 가슴 아프지 않았던 것 같아요, 저는.
그러면 그, 그, 그 시점과 실제 퇴직으로 이어지는 그 시기가 뭐 삼, 사, 삼, 사 개월, 뭐 짧게는 그렇고 어떤 사람은 육 개월 정도 될 수 있잖아요.
예, 예, 예. 예, 예.
그때 이제 아, 난 퇴직 후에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맘먹은 것들이 조금 있었나요?
어, 그러니까 퇴직을 하고 어떤 걸 하겠다는 생각을 사실은 못 하고 있었기 때문에 퇴직하고 나서 무슨 시험 공부를 했었어요.
네.
예, 예, 무슨 노무사, 노무사 공부 이런 거를 좀 했었는데, 어, 노무사를 하려고 하는 분들이 너무 대단한 분들이 많아서 중간에 걷어차고 평상시에 제가 한 거의 십여 년 정도 전에 산티아고 길을 한번 가보고 싶다.
아, 시험 공부요. 네. 아, 네. 네. 네.
은퇴하면.
네.
어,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시험을 걷어치는 순간 제가 산티아고를 갔죠.
또 다른 해방감을 느끼셨군요.
예, 예, 예.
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제 그 삼수, 사수 이렇게 대학 들어가서 안 돼가지고 포기해서 장사나 하자 그런 심정으로 가셨군요.
어, 어, 뭐 그런 생각도 없지 않아 있- 있었죠. 그런 생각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일단 앞으로 살 어떻게 살 건지에 대한 것들을 가다, 가다 가서 이제 걷다 보면 좀 생각이 나지 않을까?
네. 아,
뭐 그런 그렇죠.
어쩌면 어, 그 환경에서 주어지는 답이 생기지 않을까.
그런 기대감이 없지 않아 있었죠.
아,
예.
저도 사실 거기 간다는 사람들은 대단한 거에 생각되는 경우가 많았었고, 그리고 또 그 한 팔백 킬로미터 되죠?
팔백 킬로미터 된다고 하죠. 예, 예.
예, 그러니까 그 정도 되니까 어, 저도 대단하다는 것도 생각도 들고 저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고 감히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하면서 어, 뭐 그냥 사진과 인터넷에서 바라보는 걸로 간접 체험만 했었었는데 직접 갔다 오셨으니까 한번 이제 그때, 어, 했었던 사진들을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보죠.
예. 예, 예. 아, 그럴까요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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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 사진, 저 사진 엄청납니다.
아, 예.
예.